안녕하세요. 맛쟁이에요. 굴소스로 맛을 더한 닭볶음탕 시작할게요. 세척한 닭 두 마리 닭볶음탕용 준비하고요. 잠길 정도의 물을 부은 다음에 맛술 네 큰술을 넣어줘요. 그리고 중불로 보글보글 사 분 정도 끓여주면 이렇게 불순물이 나와요. 그러면 우선 닭만 건져내고 이 불순물과 기름은 버리고요. 다시 닭을 웍에 담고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. 저는 세 컵 정도 부었고요. 그리고 이제 간장 다섯 큰술 넣고 고춧가루는 다섯 큰술 넣어주세요. 매콤한 맛을 위해서 한, 한 큰술 더 추가해도 괜찮아요. 그리고 맛술 다시 세 큰술 넣어주세요. 청주도 좋습니다. 그리고 단맛을 위해서 올리고당 세 큰술, 물엿도 괜찮아요. 고추장도 세 큰술 넣어주세요. 많이 넣으면 짜니까 딱 세 큰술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굴소스 두 큰술. 이게 여기서 포인트예요. 그리고 설탕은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. 다진 마늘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후추 톡톡톡 한 후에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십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집에 있는 야채들 넣어주는데 저는 감자, 당근, 양파 넣었어요. 그리고 다시 뚜껑 덮고 중불로 십 분 정도 더 끓여주면 야채들이 익어요. 이렇게 국물이 약간 있는데 음, 취향에 따라서 국물 없는 게 좋으면 더 졸여주시면 되고요. 바글바글한 느낌이 좋으면 이렇게 바로 먹어도 좋아요. 여기에 밥도 넣어서 먹고 라면 사리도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. 지금까지 맛쟁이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